함께 읽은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을 중심으로 껍데기를 벗어야 비로소, 껍데기를 벗어야 비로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외쳤습니다. 믿음은 지극히 미래지향적입니다. 당장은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지만 미래가 되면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객관적인 현상과 실체에 대한 확신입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믿음을 통해서 아직 나타나지 않은 미래를 바라보았습니다. 미래를 확신했습니다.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안정되어 보이는 현실이라는 껍데기를 과감하게 벗어버렸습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서 단단하게 굳어져 버린 고정관념이라는 껍데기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겠다는 여호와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자신으로부터 무려 4대 후손들의 때에나 확인할 수 있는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리라고 확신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삶의 근거지가 되어주었던 본토는 물론 어렵고 힘든 순간이면 힘과 의지와 위로의 대상이 되어줬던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났습니다. 이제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도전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으로 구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고 확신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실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어도 얼마든지 도전합니다. 기꺼이 투자합니다. 걸림돌이 되고 불필요해 보이는 것들은 아무리 큰 손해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과감하게 벗어버립니다. 때로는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의 시선까지도 기꺼이 감수합니다. 미래를 볼 수 없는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구체적으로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감히 도전하지 못합니다. 투자하지 못합니다. 도움보다는 걸림돌이 되고 불필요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벗어버리지 못합니다. 특히 바라볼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세계는 완전히 다릅니다. 똑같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과 조건 속에서도 전혀 상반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루어내는 결과 역시 하늘과 땅만큼이나 크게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불확실한 내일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자신을 단단히 감싸고 있었던 껍데기를 과감하게 벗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믿음을 어떤 대가를 지불하지도 않고 값없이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에서 목욕하던 바로의 딸은 우연히 어린 모세가 담겨있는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시녀에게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상자 안에 히브리 사내아이가 담겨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순간 놀라기보다는 오히려 눈이 빛났습니다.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자신의 양자로 삼았습니다. 단순히 가지고 있었던 히브리인들에 대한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는 어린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만도 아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마음속 깊이 은밀하게 품고 있었지만 내놓지는 못했었던 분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들이 없었던 바로의 뒤를 잇는 이집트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권력에 대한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죽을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해 있었던 모세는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1세기 유대 사상가요 저술가였던 그의 주장에 따르면 이후 모세는 최고의 환경에서 당대 최고의 지도자들로부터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과학, 수학, 천문학, 의학은 물론 음악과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말과 행동 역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40살이 되었을 때 동족 이스라엘을 돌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루는 고통당하는 동족을 도와줄 방법을 찾기 위해서 직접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마침 당시 사람의 탈을 쓰고 있을 뿐 실제로는 짐승과 다를 바 없다고 불리고 있었던 노예 감독관이 동족 한 사람을 몹시 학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쳐 죽였습니다. 살인까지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손을 통해서 잔인하고 포악했던 노예 감독관의 손으로부터 불쌍한 동족을 구원해 주셨다고 확신했습니다. 언제든지 똑같은 상황을 만나게 되면 동족의 편에 서서 도와주기로 다짐했습니다. 스스로 성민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자신 만만했습니다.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동족들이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서로 불쌍히 여기며 힘을 써서 도와주어도 모자랄 판에 형제끼리 싸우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며 말렸습니다. 동족은 자신의 말을 듣고 싸움을 그칠 것이라는 그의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단히 거칠었습니다. 적대적이었습니다. 목에는 핏줄까지 세웠습니다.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이려느냐라고 외쳤습니다. 강력하게 배척했습니다. 동시에 이제까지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던 엄청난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도무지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기 전에 어디로든지 도망쳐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뛸 수 없을 때까지 무작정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안 땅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양을 치던 아내를 만났습니다. 장인의 양떼를 치며 40년을 보냈습니다.
이집트라는 당대 최고의 환경에서 최고의 지도자들로부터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모두가 부러워하는 최고의 부와 명예와 권세를 누렸던 사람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지극히 초라한 삶이었습니다. 마음 가득 채워져 있었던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함께 무슨 일이든지 주어지기만 하면 얼마든지 잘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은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지극히 무기력한 삶이었습니다. 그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지만 여호와께서 의도적으로 허락하신 훈련이었습니다. 그를 흔적도 없이 철저하게 지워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거추장스럽게 뒤집어 쓰고 있던 그의 능력 곧 껍데기를 완전히 벗겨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무엇보다 능력의 궁극적 근원 되시는 당신 곧 여호와로 충만하게 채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고백을 끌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통해서만 할 수 있다는 고백을 끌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도 그는 양떼를 몰고 집을 나섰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이르렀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가시나무 덤불 불길 속에 나타났습니다. 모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불타고 있음에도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세히 보려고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순간 여호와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떤 말씀이 되었든지 조금도 꺼리지 말고 마음에 있는 그대로 하십시오. 기꺼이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탁월한 선지자요 사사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사무엘도 옷을 벗고 지내라는 여호와의 명령에 곧이곧대로 온전히 순종했던 이사야 선지자도 똑같이 대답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여호와께서 어떤 명령을 내리시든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손익을 따지지 말고 원망과 불평도 토해내지 말고 즉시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할 자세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또 여전히 불타고 있었던 가시덤불 가까이로는 다가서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거룩한 당신과 허물과 죄로 죽은 모세와의 사이에 좁힐 수 없는 간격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은 범죄하기 전에는 여호와와 얼마든지 대면하여 교제할 수 있었지만 범죄한 후에는 감히 여호와 앞에 나설 수 없는 더러운 존재로 전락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호와께서는 당신과 인간 사이에 생겨난 간격을 완전히 없애버릴 수 있는 제사 제도를 제정해 주셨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는 증거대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제물로 내놓으셨습니다. 당신 백성을 향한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그가 선 땅이 거룩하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언약 백성에게 허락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친히 임하셨습니다. 가나안은 거룩한 땅 성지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친히 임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거룩한 도시 성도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친히 임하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거룩한 장소 성소가 되었습니다. 당신 백성 가운데 친히 임하셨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백성 성도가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시는 곳은 어디가 되었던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모세가 서 있었던 땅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발을 감싸고 있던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오염된 그의 타락한 성품과 행위는 물론 동족을 압제하던 이집트 노예 감독관을 스스로 처단할 정도로 자신만만했던 온갖 능력과 자존심까지 철저히 벗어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곧 자신을 철저히 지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때 비로소 당신이 친히 그에게 임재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동행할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를 이끌어줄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계시하셨던 당신의 거룩한 뜻을 완벽하게 이룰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벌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라는 언약을 이루어줄 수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호와께서는 모세가 무엇인가를 하기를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모세 스스로는 어떤 일도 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자신을 철저히 비우고 내려놓기를 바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 우리 교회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라고 요구합니다. 현재의 규모로도 출석 성도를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사 자신의 더러운 정욕을 채우기 위하여 이왕이면 더 크고 더 화려하고 더 웅장한 건물을 지으려고 안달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보는 사람들마다 자기도 모르게 감탄사를 연발할 만큼 크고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온 우주에 충만한 여호와를 바로 그 예루살렘 성전에 가두어버렸습니다. 그곳에서만 제사 드릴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감쪽같이 속아서 예배드리러 온 백성들로부터 천문학적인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희생제물을 팔고 환전하는 과정에서도 수없이 많은 부당이득을 챙겼습니다. 가족 또는 친척들을 동원해서 독점했습니다. 명백한 사기였습니다. 심판을 받아 마땅한 더러운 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목구멍까지 차오른 더러운 정욕을 채우느라 정신없었던 그들의 죄를 적나라하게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처럼 여기며 애지중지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철저하게 무너지게 되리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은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한 그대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교회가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늘 높이 쌓아올린 벽돌 건물을 여호와께서 친히 임재하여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사기치고 있습니다. 힘에 지나도록 헌금하라고 요구합니다. 무려 10번씩이나 건축어금을 내라고 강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성도들의 허리를 꺾어버리고 주머니를 탈탈 털어서 지은 건물이 자신의 소유라도 될 것처럼 주장하고 있고 제사장 제도를 운운하면서 자식에게 물려주는 되먹지 못한 목사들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입 밖에 꺼내는 사람들은 자자손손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협박하는 양아치 목사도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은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때 가장 선하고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정족을 위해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을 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섬기고 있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치면서까지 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정치, 경제적인 야망을 위해서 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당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당신은 추상적인 관념 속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라고 소개하셨습니다. 역사를 당신의 절대 주권과 탁월한 섭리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분이라고 소개하셨습니다. 그런 여전히 감당하기 어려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감히 얼굴을 치켜들지도 못했습니다. 손으로 완전히 가리고 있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인간의 입장에서는 지극히 당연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그를 향해서 당신이 할 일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늘을 향해서 구원을 호소하며 부르짖어야 할 정도로 극한 괴로움과 비탄과 슬픔 속에서 몸부림치고 있었던 백성들 가운데 당신이 친히 임재하겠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친히 개입하겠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압제와 고통을 당하고 있던 이집트 바로의 손으로부터 완전히 빼앗고 고쳐서 회복시키겠다고, 곧 구원하겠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허물거짓 때문에 어그러져 있었던 모습을 완전히 치유하고 영광스러운 원래의 모습으로 완벽하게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풍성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당신이 친히 이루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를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이집트의 바로에게 가서 당신의 뜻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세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아멘하고 받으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대언자의 역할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여호와는 당신의 뜻대로 온 세상의 왕들을 폐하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는 권력과 힘의 궁극적인 원천이십니다. 반면 이집트의 바로는 이 세상을 대표하는 세속적인 힘을 가리킵니다. 누구도 감히 도전할 수 없는 당대 최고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는지라는 증거에 따르면 감독관을 죽인 그의 생명을 찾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명령을 들은 직후 잊고 있었던 사실을 선명하게 떠올렸습니다. 혼비백산하며 도망쳤을 때 느꼈던 두려움에 완전히 압도되고 말았습니다. 조금도 망설이지 말고 즉시 일어나 이집트로 들어가는 여호와의 초상 같은 명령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 어떤 명령을 내리시면 무조건 순종하겠다고 했었던 자신의 고백마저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신을 스스로 이스라엘의 구원자요 재판관으로 내세웠던 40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바로에 대한 두려움이 얼마나 컸었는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지극히 인간적인 불신앙적인 반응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는 여호와께 왜 굳이 자신이 가야 하느냐고 따졌습니다. 이미 늙어서 80이나 된 자신이 과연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느냐고 따졌습니다. 자신은 절대로 가지 못하겠다는, 아니 갈 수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자신은 어떤 일도 할 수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대단한 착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가 할 일은 여호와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민 이스라엘을 강력한 권세를 행하고 있던 바로의 손으로부터 구원하는 일은 여호와께서 친히 하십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절대 주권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탁월한 섭리로 지으신 세계는 물론 존재하는 모든 나라와 민족과 족속의 흥망성쇠를 주관하는 당신이 친히 그와 함께 동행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누가 보냈느냐고 따질 텐데 그때는 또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여전히 자신은 두렵고 떨리는 바로에게 갈 수 없다는 자세를 고수했습니다. 어떤 일도 할 수 없다는 자세를 고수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있는 자, 곧 성민 이스라엘이 조상 때부터 섬겨왔던 당신이 보내서 왔다고 대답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히 바로가 이집트의 장자들이 하나도 남지 않고 모두 다 죽기 전까지는 당신 백성이 떠나도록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자신은 물론 자신이 외치는 여호와의 말을 듣지도 믿지도 않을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여전히 자신은 이집트로 돌아가라는 여호와의 명령을 듣는 것만으로도 두렵고 떨려서 결단코 할 수 없다고 외쳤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가 평소 들고 다니던 지팡이를 땅 위에 던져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던져봤더니 뱀으로 변했습니다. 이번에는 꼬리를 잡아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잡으니 즉시 원래의 지팡이로 돌아왔습니다. 손을 품속에 넣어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넣었다가 내어보니 문둥병이 발생했습니다. 다시 넣었다 빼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대로 순종해보니 깨끗한 원래의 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완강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무리 큰 능력을 보여주신다 할지라도, 자신이 나타낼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신다 할지라도 갈 수 없다고 외쳤습니다. 자신은 원래부터 입이 뻣뻣하고 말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외쳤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설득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요지부동이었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라고 외쳤습니다. 자신은 빼달라고 외쳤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번에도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형 아론을 대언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어떤 경우에도, 심지어 당신의 백성이 믿음이 없어서 당신을 화나게 만드는 경우에도 당신의 뜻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기어이 완벽하게 성취하십니다. 사랑하는 백성에게 당신이 얼마나 신실한 분인지 보여주십니다. 모세는 어쩔 수 없이 여호와의 뜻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고 곧장 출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장인을 찾아갔습니다. 내가 이집트에 있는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이집트로는 여전히 가고 싶지 않아서 뜸을 들이고 있다는 느낌을 지을 수 없습니다. 이집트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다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후에야 비로소 안심하고 이집트로 출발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을, 그렇기 때문에 다소 지루한 내용을 굳이 긴 시간을 들여서 설명했습니다. 자신을 포기하고 내려놓기가, 나라는 껍질을 벗어버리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세는 나라는 껍질을 벗은 이후 여호와께서 창세전부터 작정하신 본래의 자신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이 작정한 모습으로 거듭난 그를 통해서 성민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건져낼 수 있으셨습니다. 당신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으셨습니다. 화가요 조각가이면서 시인인 그는 채석장에서 버려져 있던 커다란 돌덩이 하나를 얻어왔습니다. 아름다운 천사상을 조각했습니다. 이를 본 채석장 주인은 크게 감탄했습니다. 쓸모없이 버려져 있던 돌을 가지고 어떻게 이처럼 아름다운 천사를 만들 생각을 했느냐고 물었습니다. 이때 그는 자신은 돌덩어리 안에 갇혀있는 천사가 보여서 해방시켜준 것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찮아 보이는 돌덩이 속에 담겨있던 소중한 본질을 드러내기 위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했을 뿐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이는 저와 여러분으로서는 도무지 예측할 수 없는 놀랍고도 탁월하며 신비롭기까지 한 능력입니다. 아담이 여호와께서 빚으신 모든 종류의 가축들과 공중의 각종 새들과 들의 수없이 많은 짐승들과 온갖 종류의 생물들의 특성을 완전히 파악하고 특성에 맞는 이름 하나하나를 지어준 것을 통해서 충분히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담은 범죄와 함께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 곧 놀라운 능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후 여호와께서는 인류가 잃어버린 당신의 모양과 형상을 회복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여호와께서 쉬지 않고 일하신 결과입니다. 여호와께서 저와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껍데기를 벗겨내기 위해서 쉬지 않고 싸우신 결과입니다. 껍데기를 벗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과 쉬지 않고 씨름하신 결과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껍데기가 벗겨지면 벗겨질수록 지금과는 현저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령으로 충만해진 제자들은 더 이상 다락방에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같이 예루살렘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자신 안에 은밀하게 감추어져 있었던 그들 스스로도 존재 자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놀라운 능력을 공개적으로 나타내 보였습니다. 이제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이후로도 저와 여러분의 껍데기를 완전히 벗을 때까지, 당신의 모양과 형상을 회복할 때까지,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때까지 쉬지 않고 일하실 것입니다. 과정은 두렵고 고통스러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나아만은 시리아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상당히 고위 직책인 국방장관이었습니다. 큰 용사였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전쟁마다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위로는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받았습니다. 아래로는 백성들의 존경과 신뢰를 받았습니다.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멋진 갑옷을 입고 아름다운 투구를 쓰고 행차하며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남부러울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문둥병 환자였습니다. 갑옷 곧 그가 당당히 드러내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던 껍데기로 둘러싸여 있는 몸을 썩어서 냄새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왕과 백성들의 칭송을 받는 순간조차도 마음껏 웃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안팎의 사정이 전혀 다른 이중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어느 때보다 부유하고 화려한 삶을 살고 있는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사마리아에 탁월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다는 소식을 들은 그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말과 병거를 거느리고 즉시 달려갔습니다. 그는 선지자가 한 걸음에 달려나와서는 자신을 극진히 영접하고 또 여호와의 이름을 간절하게 부르며 문둥병이 발생한 부위 위에서 손을 흔들며 기도해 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선지자의 반응은 그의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대단히 차가웠습니다. 코빼기조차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부리고 있었던 몸종을 보내서는 요단강에서 7번 씻으면 나을 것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자존심에 상했습니다. 다메섹 강이 이스라엘의 모든 강보다 낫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돌아서려는 순간 부하들이 그를 막아섰습니다. 만일 선지자가 더 어려운 일을 장군께 시켰더라도 장군께서는 그 일을 분명히 하셨을 것입니다. 그는 장군께 몸을 씻기만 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깨끗이 낫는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쯤 못할 까닭이 무엇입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는 탁월한 장군이라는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았습니다. 화려해 보이는 껍데기를 완전히 벗어버렸습니다. 문둥병에 걸린 부끄러운 모습을 온전히 드러냈습니다. 요단강으로 들어가 7번 씻었습니다. 선지자 말대로 병들었던 몸이 눈같이 회복되었습니다. 왕과 백성들이 칭송할 때와는 완전히 다른 환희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전혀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들의 병을 고쳐주며 위로하고 한껏 격려해 주리라. 슬피 울던 입술에 태평천하일세, 태평천하일세, 멀리도 가까이도 태평천하일세라는 찬양이 터져나오게 하리라. 내가 너를 고쳐주마라고 약속하리라 선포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의인들의 병을 고쳐주고 또 평화를 누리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신들도 모르게 찬양이 터져나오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반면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성난 바다와 같이 가라앉을 줄을 모르고 쓰레기와 진흙을 밀어올리는 물결과 같은 악인들에게 무슨 평화가 있으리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악인들은 결코 평화를 누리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껍질을 벗어야 새로운 껍질고 진짜 껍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껍질을 벗어야 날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껍질을 벗어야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주어졌지만 존재 자체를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던, 그렇기 때문에 은밀하게 숨겨져 있었던, 이제까지 한 번도 써보지 못했던, 누리지 못했던 놀라운 능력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채워진 새로운 세계 곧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여호와의 도전과 인내와 설득이 없었더라면 모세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었던 껍질을 벗어버릴 수 없었습니다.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나라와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이집트로 들어갈 리 없었습니다. 자신 안에 어떤 능력이 부어져 있었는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탁월한 선지자로 거듭날 수도 없었습니다. 나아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내면 깊은 곳의 고민과 살이 썩어가는 아픔과 고통이 없었더라면, 여호와의 특별한 간섭하심이 없었더라면 스스로 서로 대적하고 있던 사마리아 땅까지 찾아갈 리 없었습니다. 자존심이라는 단단한 껍데기를 벗을 수 없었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포기하지 않는 여호와의 도전과 인내와 설득은 어느 누구에게도 쉽게 드러낼 수 없었던 절망과 고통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지극히 이기적이고 불신앙적인 자신이라는 껍데기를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포기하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자존심이라는 껍데기 역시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여호와 한 분으로 충만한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신 안에 이미 오래전부터 부어져 있었던 능력인 여호와의 형상과 모양으로 회복하는 복된 삶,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과 평안과 안식과 쉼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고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